11월 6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우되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그 땅이 평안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이제 본격적인 사사기에 반복되는 인물들, 사사들의 등장과 활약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옷니엘입니다. 근데 옷니엘을 소개할 때 그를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은 구원자라고 이렇게 소개하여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라고 하는 이름보다는 구원자라고 하는 그러한 이 구절에 보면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랬습니다.
사사라고 하는 이름이 있었고 사사라가 활동하게 되었던 것을 어제 2장에 보게 되면은 16절 이하에 보면은 다양하게 서론격으로 말하고 있는데 그 사사들 가운데 첫 번째 사람이었던 옷니엘을 구원자라 말하게 됩니다. 주석에 보게 되면은 사사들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기드온은 젊었을 때와 노년과 말년이 확연하게 파견하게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건강한 사사가 아닙니다. 또 입다 같은 경우에는 서원을 하게 되었고, 삼손 같은 경우에는 그가 갖고 있는 능력과 힘을 잘못된 욕망과 엉뚱한 것에 쓰게 되었던 그 모습을 보게 되면서 전형적인 사사가 아닙니다. 가장 전형적이고 첫 번째 모델이 될 만한 사람은 누구였냐라고 하면은 바로 옷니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옷니엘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9절에 보게 되면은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그랬습니다. 1장의 옷니엘이 그의 아내였던 악사와 함께 한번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는 유다 지파에 속하게 되었던 사람이었지만은 그나스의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하게 됩니다. 더 정확한 표현으로 하면은 그나스 족속이었던 것입니다. 정통 유대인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였을 때 출애굽하는 가운데서 잡족들이 함께 쫓아왔다 그랬습니다. 잡족이라고 말하는 말이 좋은 표현은 아닌데 성경의 표현이 그런 표현이 그대로 쓰게 됩니다. 잡족들이 함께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출애굽의 하나님, 이집트에서 기적과 해방을 주셨던 그 하나님을 보고 함께 쫓아오게 되었는데 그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그나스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러한 믿음을 갖고 있기에 유다 지파의 땅을 배분하는 가운데서 또한 들어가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갈렙이라고 하는 신실하고 충성된 이 탁월한 지도자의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갈렙의 아우였던 옷니엘도 함께 갈렙처럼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갈렙이란 말이 개라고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맹견일수록 자기 주인에게 충성하게 되고 다른 곳을 향하여서 꼬리치지 않는 것처럼 갈렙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맹견이었고 충견이었는데 그러한 마음과 성정을 가지고 또한 함께 따라가 보게 되었던 또한 옷니엘이었기 때문에 그도 또한 충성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보입니다. 옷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민자 아닙니까? 여기에 와서 한국말하고 한국 음식 먹고 김치 먹는 사람들인데 여기에 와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올드타이머들, 오래된 이민자들 같은 경우에는 고생고생한 만큼 고생한 만큼의 보람과 결과들이 있어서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있는 그러한 분들도 제법 많이 주변에서 보게 됩니다. 그분들이 하는 늘 레파토리가 있죠. 목사님, 우리 때는 300불밖에 가지고 오질 못하게 하였기 때문에 300불 갖고 왔다가 공항에서 뭐 사 먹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몇십 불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서부터 고생고생하면서 일하게 되어서 또 오늘날에 이렇게 결실을 맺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성공을 한 사람들이 젊었을 때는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비즈니스라고 하는 말이 enterprise 아닙니까? 모험을 하게 됩니다. 모험을 하여서 성공을 하게 되죠. 성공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사람의 심리가 본능적으로 지금이 갖고 있는 나의 영광과 그 기반을 향하여서 지키려고 굉장히 조심조심하면서 보수적으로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안정적인 그러한 선택들을 하게 되면서 대표적인 것이 건물을 갖고 있는다라고 하는 것은, 빌딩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어도 이 건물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담보로 하여서 뭐를 할 수 있다라고 하여서 정말 이곳에 와서 오랫동안 고생한 사람들이 대개 다 보면은 부동산을 어마어마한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냐고 하면은 갈렙이 여호수아의 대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모세 이후에 광야를 지나게 되었던 광야 2세대의 이름은 항상 두 이름이 툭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에 보게 되면은 갈렙은 그의 나이 85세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맹견, 충견이 되어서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우직한 사람이었지만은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와서 여호수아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고 지도자가 되었고 많은 것을 거둘 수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1장에 제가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단적인 예가 그의 딸이자 또 이렇게 동생의 며느리가 아내가 되게 되었던 악사라고 하는 인물이 아버지께 뭘 요청한다 그랬습니까? 나귀에 올라탔다가 나귀에 내려서 아버지께 땅을 좀 더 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고 샘물을 더 달라고 요청하는 그 기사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자가 나귀에서 내렸다라고 하는 그 말은 굉장한 부유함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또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낙타도 아니고 나귀를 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인이 많은 재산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 높은 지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갈렙도 그랬지만은 옷니엘이 왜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을 얻게 되었냐라고 하게 되면은 이방인으로서 이 땅에 와서 고생고생하면서 존귀와 영광을 누렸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부르시니 자기의 존귀함과 영광과 배부름은 뒷전으로 하고 부르심에 충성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옷니엘을 향하여서 이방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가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시고 쓰실 때 이방 사람이든 아이든 어린이든 다 상관이 없이 부르신다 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 해석이 또한 맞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르시니 순종하게 되었던 그 진실한 모습입니다. 어떤 청년 바리새인이 청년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왔다가 근심하며 돌아가게 되었던 이유를 우리는 잘 압니다. 그가 재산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그랬습니다. 갖고 있는 것이 많으면은 많을수록 걱정할 것이 많고 염려할 것이 많고 내려놓을 것들이 참 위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옷니엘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르고 순종하게 되니 당연하게 오게 되는 은혜가 하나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입니다.
지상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지상 최고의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상 최고의 최악의 저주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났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손이죠. 내가 일어나 떨쳐서 저들을 물리치리라 라고 할 때 머리가 잘리게 되었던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이렇게 꽁꽁 묶게 되니까 그들을 물리쳐 보려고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되니 그는 꼼짝 못하게 되었고 두 눈은 패이게 되었고 정말 지하에 가서 나귀와 같이 방 하나 찢는 그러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옷니엘은 우리에게 어떻게 믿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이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되니 구원자가 되고 백성들이 요청하게 되는 사사가 되었고 그리고 또한 대적들 앞에서 싸우며 문제 앞에 마주치게 되었을 때 그 문제를 능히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승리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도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 앞에서 능히 이기는 자가 되고 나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듯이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승리를 나눠줄 수 있는 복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살펴볼 것은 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제가 갖고 있는 영어 성경 NIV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이렇게 지금 써 있냐고 하면은 주의 눈에 보는 앞에서 악을 행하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앞에서입니다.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시고 계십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면서 돌보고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며 불꽃 같은 눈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셔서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나가도 걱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사야 43장의 말씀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되니 하나님은 그 악에 대하여서 그와 같은 결과가 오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오늘은 말씀을 제가 죄송하게 거꾸로서부터 이렇게 가게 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신다 그랬습니다. 1절과 4절을 보세요. 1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그랬습니다. 4절에 보게 되면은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합니다. 이것을 함께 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이 손이 있다, 하나님이 달려가신다, 하나님이 눈이 있고 귀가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신인동형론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처럼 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사람과 같은 그러한 몸을 갖고 있는 것은 알표 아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소개하기 위하여서 때로는 눈이 갖고 계시다, 귀가 있고 들으신다, 그리고 또한 손이 있으셔서 우리를 잡으신다, 하나님이 달려오셔서 우리를 향하여서 붙드시고 정말 긴박하게 함께하여 주신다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1절과 4절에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신앙을 테스트하는 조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왜 나에게 저 사람을 붙여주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와 같은 정말 힘든 환경들을 허락하십니까? 라고 하였을 때 이것을 단순히 내 몸의 가시 또한 내 삶에 불편하고 어렵고 힘든 것으로만 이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가 그렇지 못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판단하게 되는 하나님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도구들로 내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뜻 가운데 해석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에 이기기 위하여서는 전쟁의 기술과 병법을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요구하는 나중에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을 향해서 요구했던 것처럼 왕을 주십시오, 왕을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정치 체제를 잘 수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분명하게 평생을 살아가면서 영적으로 본능적으로 몸으로서 쓱 이렇게 반응하고 본능으로 반응해야 될 것이 뭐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은 늘 나를 향하여서 시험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시험은 나를 진보로 이끌어갑니다. 그 시험은 나를 발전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그 시험은 나를 향하여서 더 나은 그러한 깊은 세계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신학 공부를 할 때 놀랬던 것이 첫 시간이 되게 되면 교수들이 애들 같은 그러한 요구를 하게 됩니다. 가끔가다 주로 이제 인트로 개론 시간인데요. 개론 시간이 되게 되면은 퀴즈를 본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퀴즈 시험 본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그런 걸로 알았는데 성경 이 terminology 용어에 대하여서 오늘의 이 주제 이 과목에 대한 용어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지 쓰라고 이렇게 시험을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주 이렇게 시험이 있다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또 중간에 보게 되면은 midterm이 있어서 midterm에는 이 시험을 또 보는데 이번 점수는 30호가 들어간다라고 말하게 되고, 나중에 현장에 가서 오픈 북을 하여서 이렇게 시험을 보면서 다 그것을 쓰게 하게 되는데 그 점수는 50점이 들어간다라고 하고, 뭐 이렇게 출석 점수는 얼마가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아예 시험의 내용을 소개하여 주게 됩니다. 근데 제가 다녔던 신학교는 세컨 커리어를 갖고 원하는 나이가 많은, 저도 그때 늦깎이 마흔이 다 되어서 신학교에 들어가게 되었지만은 보다도 더 나이가 많은 50대, 60대의 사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보게 되면 기가 차고 어이가 없기도 하지요. 근데 교수는 그렇게 하면서 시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분명 빙긋 웃게 되죠. 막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고 우리를 애 취급한다 뭐한다 이렇게 하여도 빙긋 웃으면서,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시험을 보는 목적은 이 과목에 대하여서 제대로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하는 그 답이면 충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시험을 당하게 되었을 때는 시험의 콘텐츠, 그리고 시험의 목적, 시험의 뜻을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4절에 보게 되면은 왜 이와 같은 시험이 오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소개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순종하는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하게 됩니다. 옷니엘인 것이죠. 옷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힘이시고 능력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전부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고서 많은 것을 갖고 노력하게 되었던 넉넉한 부유함의 사람 옷니엘은 그것들을 뒤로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이 시험을 잘 건너는 사람이 되게 되니 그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백성들을 구원하고 자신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는 승리자의 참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시험을 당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저희가 이 예배당에 오게 되었을 때 하는 버릇이 하나 있습니다. 이겁니다. 소리가 나는지 아닌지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시험은 매일매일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하여서 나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믿음의 진보를 이뤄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시험을 잘 건너가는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시험 앞에 능히 이기는 자가 되어서 옷니엘과 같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시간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삶의 첫 단추를 잘 끼고 하나님과 함께 출발하면서 삶의 모양새를 만들어가고 가닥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시간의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육체의 고단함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함께 잘 시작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삶의 과정과 모든 순서 가운데 인도하심의 복으로 나가는 축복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들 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게 하시고 발전시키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도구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묵묵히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귀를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걷고 똑바로 믿음의 길을 추구해 나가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필요로 하실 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께 귀히 쓰임 받는 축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을 주님 앞에 인도하 의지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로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